음악 전공이 아니어도 괜찮냐? 물론 괜찮죠. 자랑이 아니고 정말 좋은 곡을 한 곡이라도 정말 오래 사람들이 좋아할 곡을 쓰는 게 중요한 거지 뭐. 어제보다 오늘 글 한 줄 좀 더 잘 쓴 거, 아니면 어제 쓴 글을 다 지우더라도 오늘은 내가 마음에 드는 걸 쓰는 거, 이런 것들이 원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것들이 모여서 제일 마지막 작품이 그게 나한테 만족스러운 거, 그게 작년이라고 생각해요. 스타일과 지금 옷이 되실 때 바뀌는 가장 포인트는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지만이.
어떻게 기회를 얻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서 정말 학원밖에 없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저는 그래서 작사가 지망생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, 뭐 있는 곡, 예를 들면 뭐 성시경의 내게 오는 길 해놓고 그거를, 그 노래를 갖고 전혀 다른 자신의 작사를 해서 들, 보여줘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내가 제작자거나 작곡가면 시만 보면 그럴듯할 수 있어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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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단어들이나 뭐 그런 문맥들이. 근데 이게 음악이랑 붙었을 때 어떨지는 붙여봐야 하는 거거든요. 네, 하나, 둘, 셋. 스타 교수님과 일대일 강습 및 또 연습실 사용, 또 이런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이 어, 최고의 장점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. 어, 거기에다가 다양한 어, 문화, 예술 공연 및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고요. 또 새롭고 신선한 그런 아티스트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. 다수의 케이팝 가수들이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 한류 문화의 가치와 품격 이런 것들을 제고하는 동시에 우리만의 문화 또 예술 트렌드가 또 하나의 어, 기회로 어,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KAC 한국예술원이 여러분들의 도전과 꿈을 응원하겠습니다.